안녕하세요, 뱅커형입니다. 자, 제가 영상을 방금 이십오 분짜리를 녹화했는데 화면이 다 날라갔더라고요. 아, 정말 이럴 수가. 그래서 똑같은 얘기를 다시 한번 해야 되는데 조금 더 concise하게 간결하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의 요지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거를 조금 더 쉽고 와닿게 주린이도 이해를 할 수 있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자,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제 영상에, 지난번 에스엠 영상에 오, 대박이네요. 저도 십이만 이천 원에 비중 백 퍼센트 물려있는데 십오만 원에 공개 매수하고 나머지는 바로 매도하면 본전이라도 되려나요? 선물에서 팔아야 하는 건가요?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요걸 계산하는 걸 지금 엑셀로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 질문하신 분 잘 한번 보세요. 저는 선물을 하지 않아서 카카오 공개 매수 청약이 되지 않는 돌려받은 주식을 무조건 팔아야 하는 건 아니죠. 네, 아닙니다. 여, 여러분이 뭐 한 오 년 있다 이십, 이십만 원 갈 것 같다, 삼 년 있다 이십만 원 갈 것 같다, 안 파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야기로는 카카오가 제 물량의 삼십오 퍼센트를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안분 비례해서 매수한다는데, 여기서 안분 비례는 들어온 물량의 안분 비례를 한다는 거고요. 형님의 가정은 모든 사람들이 공개 매수에 응한다는 가정을 하시기 때문에 저렇게 가정하신 거죠. 합리적인 투자자라면 지금 시장이 십일만 삼천 원인데 십오만 원에 사준다는데 공개 매수에 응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요. 십이만 원, 십오만 원이 넘었던 적이 있어요. 이 주가가 요때 여기 요 빨간색 여기 있잖아요. 십오만 원이 넘었었는데 종가가 십오만 팔천 원이었잖아요. 이때 사신 사람도 사실 지금 공개 매수에 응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십오만 원에 팔아야지. 지금 십일만 삼천 원에 시장에 팔면 삼만 칠천 원 더 싸게 파는 거거든요. 십오만 원에 팔고 다시 사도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분비례 요거 이해 못 하시는 분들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설명을 다시 드려볼게요. 자, 공개 매수가가 십오만 원이고 지금 에스엠 주식이 금요일 종가 십일만 삼천 원, 그리고 에스엠 선물 팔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자, 내가 백 주를 산다고 가정할게요. 십오만, 십일만 삼천 원에. 그러면 천백삼십만 원의 자금 투입이, 자금이 필요하겠죠. 자, 그런데 삼십오 퍼센트를 매수하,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를 매수한다는데 거기 써놨어요. 카카오가 공개 매수 설명서에 자, 삼십오 퍼센트 팔백삼십삼만 삼천육백사십일 주를 매수한다. 이거 에스엠 발행 주식 총수가 이천삼백팔십일만 사백일 주거든요. 이거를, 이게 분모, 분자를 팔백삼십삼만 삼천육백사십일로 하면은 삼십오 퍼센트 나옵니다. 그리고 하이브가 지금 몇 퍼센트 들고 있죠? 주식 이십 퍼센트 들고 있잖아요. 십구 점 사 퍼센트 들고 있는데 그게 사백육십만 주. 그런데 이거 계산 잘해야 되거든요. 이천삼백팔십만 주의 삼십오 퍼센트인 팔백삼십만 주를 매수하겠다는 건데 하이브가 지금 사백육십만 주를 들고 있잖아요. 지분 이십 퍼센트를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이브가 아, 우리는 더 이상 참여하지 않겠다. 더 이상 대한 공개 매수 안 하겠다라고 관훈클럽 그 초청, 어, 토론회에서 방시혁 대표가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 지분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기자가 질문했는데 거기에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실무자가 휴가 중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 실무자가 휴가 중일 수도 있고 그 외 임원도 있, 있고 할 텐데 왜 이거를, 어, 그렇게 얘기한 거는 제 생각에는, 어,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십이만 원에 샀는데 십오만 원에 만약에 팔게 되면 주당 삼만 원이 남잖아요. 그죠? 삼만 원. 주당 삼만 원이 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사백만 주를 샀잖아요. 그럼 사백육십이만 육천삼백육십일 주 곱하기 삼, 삼만 원 하면 천삼백팔십억이 남아요. 단 한 달 만에 천삼백팔십억을 남길 수 있는 거예요. 다 매수가, 매수가 된다는 가정하에는 그렇죠. 그럼 이거 매수해야 되나요? 매수 청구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하는 게 맞죠. 하는 게 맞는데 공개 매수를 통해서 주식을 취득한 자가 대항 공개 매수를 하는 자에게 주식을 넘길 때, 그러니까 육 개월 내에 공개 매수를 통해서 육, 주식, 지분을 취득한 거를 육 개월 이내에 주요 주주가 지분을 넘길 때는 단기 매매 차익 반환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천삼백억의 이익이 나면은 이거를 다시 그냥 반환해야 되는 거예요. 세금으로. 아, 이거는, 어, 정정하겠습니다. 세금인지 뭐 범칙금인지 모르겠는데 반환을 해야 돼요. 혹시 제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어, 변호사나 세무사 있으시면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그 뭘로 반환이 되는지. 근데 단기 매매 차익 반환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에서 플랫폼 협력을 강화하는 그 실, 실이득을 얻었는데 에스엠이 카카오에 인수되고 나서 플랫폼 협력을 난 아 모르는 일이야, 당, 너 뭐 누구냐, 나 혼자 할래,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회사 영향력을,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에스엠에 지분을 그냥 들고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사실 들기도 해요. 그런 결, 만약에 그렇다면 사백육십만 주가 빠지면 천구백십팔만 사천 주 중에 팔백삼십삼만 주를 매수하는 거거든요. 하이브가 빠지든 안 빠지든 팔백삼십삼만 주는 무조건 매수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써 있어요. 여기 써 있잖아요.
공개 매수 예정 수량이 여기 써 있잖아요. 그리고 가격, 이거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공개, 아, 변경을 할 수는 있는데 가격을 더 높이거나 공개 매, 매수 예정 수량을 더 높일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를 공개 매수 예정 수량을 아, 팔백삼십만 주가 아니라 칠백삼십만 주 할게요. 가격을 아, 십오만 원이 아니라 지금 주가가 많이 빠졌네. 십사만 원에 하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못 한다는 거예요. 법상 그렇게 못하게 돼 있어요. 공개 매수는. 더 높게, 더 많이는 가능한데 더 낮게, 더 조금은 못한다. 자, 하이브가 만약에 빠지면, 하이브가 빠지면 이천삼백만 주 중에 팔백삼십만 주가 아니라 천구백만 주 중에 팔백삼십만 주이기 때문에 그러면 사십삼 퍼센트까지 매수가 된다는 거죠. 내가 백 주를 사서 공개 매수에 응할 때 사십삼 퍼센트까지 매수가 되는데, 매수가 되는데 얼라인 파트너스가 지금 행동주의 펀드 일 퍼센트를 갖고, 갖고 있는데 얼라인이 공개 매수 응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언론상 일단 보도는 그렇습니다. 근데 그건 모르죠. 그, 그 구속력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응하자 <laughs> 이렇게 마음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 나중에 아, 우리 응하, 응하기로 했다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 그리고 지금 이수만 대표가, 아, 이수만 창립자가 아직도 지분을 갖고 있는데 카카오랑 감정이 안 좋은데 카카오한테 지분 넘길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만약에 그렇다면 이 천구백만 주가 아니라 천팔백만 주 또는 천팔백오십만 주 대상 주식이 그거 중에 팔백삼십만 주, 그러면 사십삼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오 퍼센트가 될 수도 있어요. 공개 매수되는 수량이 점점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좋은 거죠. 지금 주식을 사는 사람들이 좋은 거죠. 왜냐하면 자, 계산해 볼게요. 만약에 사십오 주다. 그러면 십일만 삼천 원에 지금 산 사람이 사십오 주는 십오만 원에 매도가 되는데 그럼 주당 삼만 칠천 원이 남아요. 삼만 칠천 원이 남으면 사십오 곱하기 삼만 칠천 하면은 백육십육만 오천 원이거든요. 백육십육만 오천 원이 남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십오 주는 다시 돌려줄 거예요. 삼월 이십팔일 날 돌려주는데 그 주식은 지금 이 가격에 팔면 십일만 삼천 원에 팔면 똔똔이죠. 거래세만 나가고 수수료만 나가고 똔똔인데 그럴 가능성이 작다는 거죠. 그래서 선물 시장 참여자들이 확 더 빠질 수 있으니까 팔만 이 가격에라도 팔만 사천오백 원이라도 나는 주식을 선물 매도를 해서 손익을 확정 짓는 거죠. 오십오 주를 몇 주 돌려받을지 계산을 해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어, 확정, 확정적이진 않은 거죠. 사십삼 주가 매수될지 사십칠 주가 매수될지 사십오 주가 매주, 매수가 될지 모르는 건데 한 사십오 주 정도라고 그냥 그 정도가 마, 대충 맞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이브 빠지고 이수만 빠지고 얼라인 빠지고 하면은 아마 사십칠 주? 사십팔 주? 어, 근데 잘 모르니까 일단 사십오 주 정도로 한번 보수적으로 계산해보자. 그랬을 때 오십오 주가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오십오 주를 돌려받고 팔만 사천오백 원에 팔면 주당, 주당 이만 팔천오백 원 손실이잖아요. 십일만 삼천 원에 샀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얼마냐?
백오십육만 칠천오백 원의 손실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천백삼십만 원 투자해서 영 점 구 퍼센트 이익이 나는 겁니다. 단 며칠 만에. 단 며칠 만에 영 점 구, 이거, 이거 기관들 이거 안 들어올 것 같죠? 들어옵니다. 확정적인 수익은 무조건 들어옵니다. 기관들. 그래서 가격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거 선물 팔, 선물 팔만 사천오백 원 이거 뭐냐? 공개 매수 이벤트가 끝나고 공개 매수가, 자, 여기 오른쪽을 보세요. 여기 달력이 있잖아요. 이십육 일까지 응해야 되는데 이십육 일은 일요일입니다. 이십오 일 토요일, 그럼 이십사 일까지 응해야 돼요. 그러면 이십이 일까지 주식을 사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제는 이틀 있다 되니까 내, 내 계좌에 주식이 들어와야 공개 매수에 응할 수가 있는 거고요. 한국투자증권으로 주식을 옮겨야, 사무취급자가 한국투자증권이잖아요. 내가 키움에서 샀어도 한투로 옮겨야 되는 거예요. 이베스트 한국으로 옮겨야 돼, 한국투자증권으로 옮겨야 되는 거예요. 삼성증권에 샀어 한국투자증권으로 옮겨야 되는 거예요. 하이브는 삼성증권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나는 돌려받은 증권이, 돌려받은 주식이 하이브에 만약에 공개 매수에 응했다고 하면 삼성증권에 있을 거거든요. 그거 한국투자증권으로 옮겨야 되는 겁니다. 거기 수수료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공개 매수에 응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현재 남는 게 팔만 사천오백 원의 선물 매도를 가정한다고 했을 때, 그럼 오십오 계약만큼 매도를 해, 오십오 주만큼 매도를 해놨을 때 영 점 구 퍼센트가 남는 거예요. 그럼 이 팔만 사천오백 원 뭐냐? 삼월 이십이일이 끝나고 이십삼일 날 한 요 정도 에스엠 주식이 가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기관 외국인이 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제 생각에 이건 굉장히 싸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격차가 지금 십일만 삼천 원과 팔만 사천오백 원의 차이가 얼마죠? 얼마 정도 되나요? 계산 한번 해볼게요. 십일만 삼천 원에서 팔만 사천오백 원. 그럼 이만 팔천오백 원이잖아요. 저는 이게 좀 붙을 것 같아요. 금요일 날도 선물은 삼 점 사 퍼센트 올랐는데 주식은 일 점 이오 퍼센트밖에 안 올랐거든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 선물이 더 밑으로 내려가 있다가 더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이 에스엠이 만약에 팔만 사천오백 원이면 제이와이피 대비 시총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밖에 안 될 거예요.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한 팔십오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엔터 중에 좀 싸다, 많이 싸다. 그냥 본질같이 지금 현재 십일만 삼천 원 그리고 선물 팔만 사천오백 원은 차익거래 기회가, 차익거래 기회와 공개 매수가 만드는 주가고, 차익거래 이 공개 매수 이벤트가 끝나면 본질 가치를 찾아가는데 그 본질 가치에 대한 고민을 했을 때 제 생각에는 한 십만 원은 돼야 되지 않나? 제이와이피와 비교했을 때 제이와이피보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에스엠이 더 높은데 그동안 제이와이피 대비 시가총액이 낮았던 이유는 이 성장성과 영업이익률이 더 낮기 때문에, 왜냐하면 라이크 기획에 육 퍼센트 나가는, 어, 인세로 육 퍼센트 나가는, 매출이 육 퍼센트 나가는 그런 부분, 그리고 멀티 레이블 체제가 아닌 부분, 이런 회사의 조직적인 부분이나 그 성장성에 있어서 뭐 그 라인업이 그 뭐 트와이스, 뭐 스트레이키즈 이런 그 스트레이키즈는 지금 제이의 비티에스라 그러잖아요. 그, 그 오 년차 보이그룹이고, 어, 지금 비티에스 다음으로 음반 판매량이 높은 아이돌이 스트레이키즈입니다. 트와이스도 팔 년차 접어드는데 앨범 판매량이 노세의 기미가 보이질 않죠. 그런 면들 때문에 제이와이피가 조금 더 높았는데 지금은 에스엠이 더 높을 거예요. 비등비등하거나. 그래서 예전처럼 다시 제이와이피 대비 한 구십 퍼센트 쫓아간다 했을 때는 십, 십만 원은 가야 된다. 그리고 이 라이키 기획 없어, 라이키 기획과 관계 종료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에스엠 삼 점 영 발표하고 멀티레이블을 우리도 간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그, 그 파이프라인이 남아있고, 그거 감안했을 때 만약에 제이와이피랑 비등비등하게 간다고 하면은 십만 원 이상은 저는 뭐, 뭐 제이와이피의 구십 퍼센트만 따라가도 구십오 퍼센트만 따라가도 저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즉시 주식을 팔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냥 왜냐하면 이거는 확정이 된 손익이잖아요. 나는 엔터 산업 잘 몰라. 그런데 십오만 원에 사준대. 그럼 주당 삼만 칠천 원이 남아. 나머지는 최대한 빨리 팔아야 돼. 그래서 에스엠 주식을 공매도를 지금 할 수 있는 투자자들이 있거든요. 일부 개인과 일부 외국인 투자자와, 그러니까 개인은 솔직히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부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 가격에 공매도를 해놓잖아요. 그러면 아까 여기 말씀 그 영 원에 파는 주식이, 그러니까 주식을 더 싸게 팔지 않고 이미 십일만 삼천 원에 같이 매도를 해놓잖아요. 백 주를 사서 백 주를 공개매수 청구하고, 그럼 사십오 주가 사지고 오십오 주가 다시 나한테 오는데, 그거를 삼월 이십팔일 날 주식이 들어오면 그때 파는 게 아니라 이미 먼저 팔아놓는 거죠. 빌려서. 그러면 십일만 삼천 원에 사고 십일만 삼천 원에 파는 거잖아요. 오십오 주를 팔아놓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오십오 주 파는 거에 대한 손익은 빵이잖아요. 같은 가격에 사고 파니까 수수료만 날아가는 거지. 수수료랑 거래세만. 그러면 백육십오만 원이 남는 거잖아요. 사십오 주 산 거에 대해서. 그러면 이게 천백삼십만 원에 대한 십사 점 칠 퍼센트 이익인 겁니다. 엄청난 수익인 거죠. 불과 몇 주 만에, 한 주 만에도 그렇게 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 시장에 에스엠 대차 잔고를 구할 수가 없고요. 진짜 일부 A급 고객들만 구할 수 있고. 그래서 지난번 영상도 진짜 초울트라 그 A급, S급 기관들만 이거를 공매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이다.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어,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지금 현재는 차익거래 기회와 공개매수가 만드는 주가고, 이벤트가 끝나는 삼월 이십사일 이후에는 삼월 이십오일 시초가부터는 본질 가치가 만드는 주가인데, 어, 그, 그거는 지금 제 생각엔 팔만 사천오백 원보다는 높을 것 같은데, 뭐 극단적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가도, 왜냐하면 지금 주식 매수, 공개, 주, 지금 이 가격에 사서 공개 매수 응, 응하는 사람들이 손실을 안 보는 가격이기 때문에, 물론 이거 세전입니다. 세후로 계산하면 이게 조금 선물 가격이 조금 더 높아야 돼요. 자, 어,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시간이 있으면 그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을 잠깐 다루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이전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날 에코프로 비엠 내부자 거래 문제가 있었고, 그날 에코프로 비엠이 이십 퍼센트가 빠지고 공매도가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이날이에요, 요날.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내부자 거래 문제였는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에코프로는 그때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리고 저점은 그 이, 이벤트가 발생하고, 어, 에코프로 비엠은 삼 일, 에코프로는 이틀 있다가 왔습니다. 그 다 이 일이었습니다. 지금 에코프로가 내부자 정보로 금감원 조사를 이제 금요일날 받았는데, 그게 또 어떻게 정보가 샜는지 금요일날 이렇게 많이 내렸잖아요. 이거 보면서 저는, 아, 이 회사는 기술력은 좋은데 내부 통제가 정말 잘 안 되는 회사인가? 뭐 매매 차익이 십일억이 넘는다, 뭐, 뭐 전 뭐 부회장, 회장 뭐, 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좀 많이 저는 개인적인 그 증시에 참여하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네. 요거는 혹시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일요일 잘 보내시고요.